지금은 새벽 4시 반.
인천공항 가는 길 진짜 공항 안 간지 2년도 더 된 것 같아.
몇 층으로 가?
2층.
눈 팅팅 붓지 않았나?
평소 똑같은데?
<laughs> 눈이 왜 이렇게 조그맣지 오늘?
2시간밖에 안 잤잖아.
맞아.
아, 공항에 진짜 사람 없는 거 봐봐. 아, 그래도 한국인은 다낭 놀러 간다고 제일 많네, 그나마.
여기가.
면세점 바뀌었어. 완전 엄청 좋아졌어. 이제 비행기 타러 가면 되네.
네.
면세품 구경하고.
네. 살 거 있나요? 술?
술?
<laughs>
103번 게이트.
하루가 길겠다, 그치?
그러니까. 이따가
그리고 또 시차도 있으니까.
더 일찍 일어났잖아. 우리가 탈 비행기.
이거 타고 다낭 가요.
일단 가는 길에 식당 있으니까 가다가 보고. 핑크 성당 입장 불가 아직. 근데 확실히 다낭에 사람이 많이 없다고 한 게, 라탄 맞네. 일단 들어간다? 저런 거?
그래도 하얀색이 좋지 않을까? 흰색 밝은 계열? 저런 건 어때?
첫 가게에서 바로 픽. 고민도 안 하고.
꽂혔어.
또 하필 고른 게 비싼 거.
À, you, áo dài à? Man. For men.
아, no, no, no.
Men. No, no.
아, 아, thank you.
양다리.
너무 멀어서 안 보여.
<laughs> 그래?
가뜩이나 광각이어가지고.
아까 거기 다시 갈까? 쌀국수집?
이런 거 먹던가 아니면은 딴 데 가서 또 먹어야 돼.
그럼 그것만 먹자.
어. 특별 소고기 쌀국수 하나랑 포남 싸인 쌀국수. 뭔 쌀인지 모르지만 고기 그냥 넓은 쌀국수 같더라고.
응.
돌고 돌아 드디어 베트남에서의 첫 끼. 이렇게 문 닫은 데들이 많은 거야.
그러니까 소시국 여행 쉽지 않네.
그래도 아, 쌀국수 국물 너무 맛있어. 먹어봐, 먹어봐.
맛있어?
진짜 맛있어.
자기 국물 어떻게 먹었어?
아, 나 그냥 입 대고 먹었어. 너무 먹고 싶어서. 먹어봐. 콩카페 정전 나서. 여기는 나무에 가린 게 없어서. 왜?
망했어. 넘칠 것 같아.
다 부어봐. 안 살 것처럼 하더니 폭풍 쇼핑. Thank you.
아, 이게 자기야, 나 엄청 샀어.
쇼핑을 몇 개나 하는 거야? 하나 사러 왔다가 눈 돌아가가지고 아주 그냥. 확실히 바가지가 옛날에 비해서 없어진 것 같기도 하고.
그니까. 우선 지금 경비 쓴 거 좀 적어볼까?
anh ơi, nhận khách phòng giùm em với. 방지턱 있는 거 귀엽다.
저기도 수영장 있었고.
아, 저기도 있는 거고. 아, 수영장 여러 군데 있구나. 식당이랑 가깝나?
그러니까 스파도 가깝고.
Oh, happy honeymoon.
아, thank you.
에어컨.
우리도 방 뽑았는 거 아니야?
아, 에어컨 엄청 빵빵.
Happy honeymoon.
아, thank you.
케이크도 있어, 자기야.
그러니까 내가 달라고 그랬거든. 큰 침대랑 세면대, 욕조까지 바깥에 있어. <laughs> 욕조도 바깥에 있어. 오픈형 화장실. 와.
응. 와, 너무 좋은데?
그러니까.
우리만의 공간.
마스크
철저하게 써야 돼요.
실컷 벗고 찍어놓고.
여기서 걸리면 안 돼요.
우리 스냅 사진 찍는다고 고생했어.
배고프다. 재밌다.
여기는 풀빌라존?
또 다른 수영장 가는 길.
수영장이 한 3개 되는 것 같아, 여기는.
응, 맞아, 맞아.
여기는 완전 넝쿨
방이 몇 개일까?
한 20몇 개 되는 것 같고, 지금 21번 여기 보이니까.
스물 몇 개? 더 될 것 같은데?
그리고 담벼락 때문에 수영장 다 안 보이고.
그러니까 21번 안에 방이 몇 개가 있는 거잖아, 그치?
아, 그치?
그치? 우리 아까 들어갔을 때,
11번에 1, 2, 3이 있었어.
그러니까 우리가 1101번이잖아.
어,
근데 1102도 있고 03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한 방 3개 있었던 것 같은데?
음, 맞아. 3개 있었어, 그때.
어. 아, 근데 흐려서 아쉽지만 시원해서
음, 덥진 않아서 다행히. 뜨겁진 않으니까 그나마. 아유, 그 거의 태풍이라는데 비 안 오는 게 어디야?
별로 뜨겁지가 않아.
바로 여기야.
아, 여기야?
어.
여기는 진짜 아무도 없네.
음.
여기 개인 풀장 같은데요?
여기도 리셉션이 있더라고. 그래서 처음에 지도는 여기 안내했다가,
음. 그러니까 나는 저 리셉션에서 체크인 할 줄 알았어.
어, 그러니까.
응.
여기가 물 색깔이 더 예뻐.
응.
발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floating
<laughs>
food네.
맛있을 것 같아.
생각보다 뭐 가격은 좀 있긴 하지만 이게 한 75,000원?
조금 저쪽으로 밀어줄 수 있어? 그니까. 진짜 여기 조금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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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조금만 더.
더? 그 여기 분위기랑 잘 어울린다.
그치?
음,
여기 아니면 못 입을 것 같아. <laughs> 이 엄청 떨어진다, 꽃잎이.
음,
아직 아무도 안 먹은 것 같아.
음. 사람 자체도 많이 없긴 한데 7시 좀 이른 것 같긴 해.
어,
6시 반부터 10시까지라고 써있네. 같이.
어제 얘기
어디 가시나요?
수영장 구경하러요. 파도 장난 아니야. 서핑 하면 재밌겠다.
그러니까 오히려 다낭은 서핑하러 온다는 얘기도 있더라고.
아, 진짜?
그러니까 다낭에서는 스노클링 같은 건 안 하는 거.
그러니까 바다가 맑지 않아가지고.
배고프다면서 뭘 먹을 건가요? 쌀국수 하나 때려야지. 빵순이 저기 빵 가면 안 되는데.
귀여워. 다 달라, 크기가.
그렇네.
갑니다.
난 고수 먹어야지. Thank you.
저기 반미 만드는 거.
아, 반미도? 이거 그거다. 그 흰색 만두 같은 거?
어? 아, 화이트.
화이트 만두?
아, 아니, 아니.
화이트 로즈.
아니야, 다른 거.
아, 미니 만비?
미니 반미.
해난다.
날씨가 좋아졌어요. 응?
건너와 볼래?
오. 자기야, 하늘 진짜 예쁘다.
그러니까.
나 이걸 찍었다.
지금 해도 떴어. 엄청 좋아. 이게 동남아 날씨지.
아까처럼 저기 가서 찍을까?
그러자. 파도는 썩 나 있어 아직도.
파도 진짜 대박이야.
그러니까. 나?
어?
옵션 좋은 카니발이네.
응.